온전히 나를 위해서 쉴 시간이 없기 때문에 제 스스로의 행복을 위해서라면 한 학기? 뭐 길면 두 학기 정도 하는 것도 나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고요. 한 학기를 다니고 9월부터 15년 7월까지 쭉 휴학을 했고 17년 4월에 전역하고 또 9월까지 이제 또 휴학을 하게 되었습니다. 막상 대학교에 입학하면 모든 게 끝날 줄 알았는데 다녀보니까 또 그렇지가 않은 거예요. 저는 제가 원하는 방향의 음악이 있는가 하면 이제 학교 측에서 원하는 음악이라거나 아니면 좀 더 다양한 장르의 음악을 접하고 그걸 이제 좀 능숙하게 소화를 해야 되는데 그게 막상 생각보다 쉽지가 않더라고요. 근데 그런 기간이 이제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면서 겹치니까 되게 마음도 힘들고 몸도 지치고 정신도 없고, 저희가 이제 금요일 오전마다 하는 스테이지 앙상블이라는 무대가 있었어요. 이제 일주일 동안 합주를 같이 해서 교수님들도 앞에 앉아 계시고 다른 학생들도 되게 많이 앉아 있는데 그 앞에 가서 공연같이 이제 무대를 연출을 하고 거기에 대해서 피드백을 받는 시간이 있었는데 거기에 서는 게 되게 부담이 되더라고요. 저는 사실 남들보다 많은 공연에 대한 경력도 없었고 그렇게 많은 사람들 앞에서 무대를 매주 서는 게 좀 심적으로 많이 부담도 되고, 그렇게 해서 한 학기를 어찌어찌 버티고 났는데 다음 학기를 다닐 자신이 없더라고요. 근데 제가 휴학을 하고 나서는 이제 보통 거의 아르바이트를 하고 그 돈으로 이제 술을 많이 마셨죠. 사실 술을 좋아하는 편은 아니었는데 그 술자리에서 다 같이 노는 분위기가 너무 즐겁더라고요. 이제 낮에 술 먹고 밤에 일찍 들어가서 자고 다음날 또 출근해서 열심히 일하고 이게 반복이었는데 그렇게 머리에 많이 남는 건 없어요. 그 기간 동안 이렇게 술을 마셔서 즐거웠다, 아, 언제는 이렇게 놀아서 이런 게 정말 재밌었다라는 기억이 잘 남지 않더라고요. 확실히 여러분 술은 좀 많이 마시면 좀 기억력이 감퇴하나 봐요. 근데 그렇게 휴학을 하고 나서 이제 15년 7월에 군 입대를 하게 됐죠. 전역날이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 이제 나가면 좀 열심히 한번 해볼까? 라는 뭔가 새로운 또 불꽃을 다시 지피는 계기가 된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전역한 날이 또 4월 달이어가지고 5개월 정도의 시간이 남았어요. 아, 이것도 휴학의 일부분이니까 좀 생산성이 있는 뭔가를 해봐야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자격증을 공부를 했는데 사실 또 오랜만에 공부를 잡으니까 잘 안 되더라고요. 심리분석사랑 음악심리치료 상담사 이 두 개를 땄고요. 네, 지금 이제 휴학을 생각하는 친구들한테 해주고 싶은 말은, 뭐 저는 사실 제가 그 계획 없이 휴학을 했지만 그렇다고 해서 저는 딱히 후회하는 편은 아니에요. 왜냐면 그 기간 동안에 또 좋은 인연이라면 또 좋은 인연도 만났고 저 혼자 스스로를 생각할 시간도 많았으니까 좋다고 생각을 하는데, 저희가 이제 대학이라는 그런 방패 같은 거 뒤에 이렇게 서서 진짜 마음 편하게 놀 수 있는 시간이 없어요. 무조건 바로 대학교 졸업, 그리고 대학원, 뭐 취업 이런 식으로 하면 쉴 시간이 정말 하나도 없단 말이에요. 온전히 나를 위해서 쉴 시간이 없기 때문에 제 스스로의 행복을 위해서라면 한 학기? 뭐 길면 두 학기 정도 하는 것도 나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고요. 저는 열심히 한번 놀아보는 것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신나게 놀면서 그만큼 이제 얻을 수 없는 추억도 많이 얻었고 굉장히 행복했습니다. 휴학을 생각하시는 분들 저는 강력 추천하기 때문에 정말 열심히 놀 기회를 한번 잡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제 의견에 좀 약간 이렇게 하는 것도 괜찮겠는데 라고 생각하고 있는 분들을 위해서는 제가 진짜 신나게 놀라고 한번 얘기해주고 싶어요. 이렇게 마음 편하게 놀아볼 수 있는 시간이 저희 별로 없어요. 반대로 저렇게 인생을 너무 낭비하기에는 지금 내가 좀 너무 초조하고 불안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절대 저처럼 하시면 안 돼요. 딱딱 계획을 맞춰서 나는 이렇게 공부를 하고 휴학하는 기간을 낭비하고 싶지 않다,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계획을 열심히 짜서 이렇게 이렇게 공부도 하고 휴학을 진행하셨으면 좋겠고, 1년을 보내면서 이제 행복하게 지냈지만 어떻게 보면 1년을 낭비한 거란 말이에요. 제 미래의 커리어에 대해서는 아무런 도움이 없었기 때문에 절대로 저처럼 휴학을 하시면 안 되고, 좀 더 재충전이라기보다는 자신을 위한 일을 좀 더 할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둘 다 뭐 어떤 게 나쁘다고 얘기할 생각은 없어요. 뭐 여러분 생각도 마찬가지일 거고, 다만 그 두 가지 선택이 다 올바른 선택, 내가 만족하고 후회 없는 선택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휴학 되세요, 여러분. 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다음 휴학생에 대한 고찰, 휴고찰도 많이 검색해주셔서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안녕, 안녕.